네, 오늘 사도 바울이 이제 두 번째 예루살렘에서 증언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우리 예수님처럼 지금 이 공회원들에 의해서 이제 죄에 붙여지고 그리고 또 사형을 언도받을 수도 있는 그런 아주 위기의 순간이죠. 어려움의 순간이고 또 위기의 순간에 어떻게 우리가 살아가야 할까? 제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또 성경의 인물들의 어떤 모습을 보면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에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낸 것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우리에게 어떻게 인생을 살 것인가, 어떻게 위기 가운데 또 세상 가운데 살 것인가, 바로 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래서 오늘 이 공회원에서 지금은 재판을 받거나 뭐 그러는 장면은 아니고 그 재판 전에 심리 과정, 죄가 있어서 기소를 할 것인지 말 것인지 그 장면에 있어서 사도 바울이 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그런 모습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그렇게 그 어려운 또 위기의 상황에서 벗어나는지 제가 같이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은 바울이 이제 1절에 23장 1절에 공회원들을 보면서 또 역시 주목하면서 그들에게 어떻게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태어나면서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왔는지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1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공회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그래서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이 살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양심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인도해주는 아주 좋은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그런 선물과 같은 것이죠. 그래서 양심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는데 범사의 모든 일에 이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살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장 그 뒤에 한 장 뒤에도 그와 같은 내용이 나오는데요. 24장 16절에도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그래서 믿고 있는 것이 내 양심에 거리낌이 있는가 없는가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늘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신앙생활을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서에서도 그 양심에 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9장 1절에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그래서 우리 안에 정말 민족을 사랑하는, 복음 때문에 이제 구원받지 못한 그 나의 동포들이 그 죽음으로 치닫는 모습에, 그리고 그것을 강력하게 거부하는 모습에 양심에 진짜로 고통을 받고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그것이 그냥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처럼 양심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양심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그렇게 신앙생활의 원동력이 되는, 또 신앙생활이 제대로 가고 있는가 아닌가를 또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아주 중요한 근거로 양심을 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고린도전서 4장 4절에 내가 자책할 것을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할 이는 주시니라. 그러면서 자신의 어떤 사역의 모습을 이렇게 자신이 돌아볼 때 부끄럽지 않고, 자기가 자기에게 부끄럽지 않다는 겁니다. 자기가 자신에게 자신의 양심의 소리를 들을 때 하나 거리낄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을 하고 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의롭다 함을 얻는 것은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 모든 걸 판가름하시겠지만, 그러나 나는 내 양심에 조금도 거리낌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는 그가 어둠에 감추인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네, 하나님께로부터의 칭찬이 최종적인 우리의 의의 선언이지만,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또 신앙생활함에 있어서 내가 나를 늘 점검하고, 또 내가 나의 최초의 이웃이 돼서요, 관찰자가 돼서 나를 늘 면밀하게 관찰하면서, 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 생각하고 있는 거, 이것이 부끄럽지 않은가, 네, 좀 뭔가 어딘가 문제가 있지 않은가, 또 내가 나를 고발하고 있진 않은가, 그래서 우리가 양심, 신앙생활을 하면서 양심이 없다, 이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지 않은, 양심과 이 신앙은 항상 이렇게 같이 간다라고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가 복음이 이제 그 율법이 없었던 어떤 이방인들에 대해서 이 사도 바울이 이 말씀을 합니다. 어떻게 율법이 없는 이방인들도 율법을 어겼다고 할 수 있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로마서 2장 13절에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는 거, 바로 내가 내게 율법이 되는 게 내가 내 안에 있는 양심이, 그래서 우리의 그 어떤 법들이 그 보통 보편적으로 비슷하지 않습니까? 뭐 서양이나 동양이나 뭐 부모를 공경하라, 뭐 사람 살인하지 말라, 뭐 간음하지 말라, 뭐 어떤 우리가 십계명으로 알고 있는 대부분의 내용들이 또 구약의 어떤 성경의 내용들이 인류 보편적으로 다 비슷한 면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양심을 하나님께서 주셔서 그것으로도 충분히 율법을 삼아서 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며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그래서 예전에도 훌륭한 분들은 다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려고 애를 쓴 그런 양심에 따라서 내가 나에게 절대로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인생을 살겠다라고 이렇게 결심을 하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윤동주 우리 시인의 우리 그 서시, 하늘과 바람과 별과 시, 그 시의 서론이 되는 서시에 보면 그 시에 나오는 그 네 개의 하늘, 바람, 별, 시, 이 네 개를 다 이 서론 부분에다가 서시에다가 넣어주셨는데 한번 읽어드려 보겠습니다. 죽는 날까지 하늘을 우러러 한 점 부끄러움이 없기를 잎새이는 바람에도 나는 괴로워했다. 별을 노래하는 마음으로 나에게 주어진 것, 모든 죽어가는 것을 사랑해야지. 그리고 나에게 주어진 길을 걸어가야겠다. 오늘 밤에도 별이 바람에 스치운다. 그래서 하늘, 바로 하늘을 생각할 때 우리 절대자의 우리 하나님이 계시고, 그리고 내가 이상으로 생각하고 있는 나에게 주어진 그 별, 그것을 향해서 나아감에 있어서 이 바람이라고 하는 뭔가 그것을 방해하는 그런 것들, 그럼에도 내가 이것들을 노래하면서 나에게 주어진 인생의 길을 살아가겠다, 이런 어떤 자신의 그 마음에 있는 것들을 핵심적으로 담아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바로 이 사도 바울이 꼭 그와 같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생각하며 나에게 주신 사명을 생각하며 내게 있는 당하는 모든 어려움들을, 그것들을 헤쳐나가면서 그 길을 끝까지 나아가겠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그 사도 바울이 이제 그 공회에서 심리를 받으면서 자신이 이제 어떻게 하나님을 섬겼는지 이야기를 하자 우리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그 이제 입을 쳐라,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죠. 그러자 사도 바울이 회칠한다며 뭐 이러면서 나를 어떻게 치라고 하느냐 막 이러면서 이야기를 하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이 그 대제사장을 욕하고 있다 너가. 그러자 사도 바울이 대제사장을 인 줄을 몰랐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모를 수가 있는가? 그 옷이나 이런 걸 보면 다 아는데, 알 수 있는데. 그래서 아마도 사도 바울이 눈이 예수님을 만날 때 눈이 안 좋았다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다, 뭐 이렇게 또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화려한 옷까지는 알겠는데 정확하게 그분이 어떤 인물인지 알 수가 없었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사도 바울이 양심에 따라서 산다고 했는데 지금 아유 대제사장인 줄 아는데 몰랐다고 하면서 이렇게 그 대제사장에게 그 반박하는 그런 내용들을 하긴 어렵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요, 이 요세푸스라는 역사가에 보면은 대단히 돈이 많은 사람으로 알려져 있고, 그 지금 제사장들과 이 모든 공회원들이 와 있는데 이 대제사장, 그래서 이 성직자들, 제사장들의 그 11조를 폭력을 써서 강탈한 인물, 뭐 이렇게 그 역사가인 요세푸스에 기록되어 있는 아주 그 탐욕적인 사람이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사도 바울이 양심을 따라 산다고 먼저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는 또 어떻게 사는가를 직접 보여주고 있는데, 몰랐다, 대제사장인 줄을 몰랐다고 하면서 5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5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네, 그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출애굽기 22장 28절이죠.
그대로 한번 읽어드려 보면, 너는 재판장을 모독하지 말며 백성의 지도자를 저주하지 말지니라. 네, 백성의 어떤 지도자. 네, 그래서 실제로 사도 바울이 이 말씀에 근거해서 로마서 13장 1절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네, 그래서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고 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성경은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 바로 이 말씀에 철저하게 근거해서 자신의 삶의 행동을 또 언어를 이렇게 제한하고 또 그것에 따라서 살아가는 모습. 이것이 또 역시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삶의 모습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양심을 따라 한 점 세상을 향해서 부끄러움이 없는 삶을 살면서도 또 동일하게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하게 순종함으로 하나님께도 역시 동일하게 부끄러움이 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이것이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세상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보시면은 우리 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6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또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네, 이 말씀. 그래서 이 말씀을 한 뒤에 7절부터 보면은 다툼이 생깁니다. 그 안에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다툼이 생겨가지고 둘로 나뉘어가지고 엄청 싸워요. 그래서 10절에 보면은 그 싸움을 가리켜서 큰 분쟁이 생겼다. 다툼에서 아예 서로가 서로를 또 비방하고 고소하는 데까지 이르는 너무나도 큰 분쟁이 생겼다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사도 바울이 6절에 이런 말씀을, 이런 말을 할 생각을 할 수 있었을까? 이게 참 대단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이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16절에서 그 말씀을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어서 17절부터는요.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그래서 아마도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도 바울이 내게 할 말을 주십시오. 여기서 어떻게 해야 벗어나겠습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 성령께서 할 말씀을 딱 마음에 주시고 그 말을 이렇게 참 은혜롭게 이곳에서 벗어날 수 있는 이 지혜의 말을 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입니다. 우리가 날마다 살면서 이 상황에서 어떻게 우리가 해결하며 나갈 수 있겠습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번뜩이는 지혜를 또 주시고요. 또 순간순간 지혜를 주시고요. 말할 그 아주 현명한 말 지혜로 또 그것을 벗어날 수 있도록 해주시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하나도 거짓됨이 없는 겁니다. 전혀 거짓됨이 하나도 없이 이곳에서 아주 비둘기처럼 순결하고 뱀처럼 지혜롭게 이것을 빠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지혜를 발휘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우리가 왜 늘 기도에 힘쓰고 성령에 민감하고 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를 소망해야 하는가? 바로 이와 같은 지혜가 우리 하나님께로부터 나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그 일을 하도록 항상 이끌어 가시면서 우리를 도우시고 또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네, 그러면서 이 사도 바울이 이제 이곳에서 큰 다툼이 나면서요. 근데 그 실제로 사도 바울이 이 말을 하면서 이 부활에 관한 문제를 자기는 믿고 있다는 것을 확인시켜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곳에서 천부장을 통해서 10절에 보시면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네, 그래서 이제 이 천부장의 도움을 통해서 구원을 받습니다. 네, 우리 생각에는 또 이곳에서 감옥에 갇혔다가 또 풀려나는 뭐 여러 가지 그 베드로라든지 이런 장면들처럼 그 하나님의 어떤 기적적인 도움을 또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어떤 이 도움의 방편은 아주 다양하게 나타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이렇게 이방인의 손에 의해서 하나님께서 구출해 주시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사용하신다, 이렇게 늘 생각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누군가의 또 어떤 우리가 생각할 수 없었던 방식으로도 하나님께서는 도움을 베풀고 또 생명을 구해 주시고 또 인도해 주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요, 마지막으로 우리 11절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날 밤에 우리 예수님을 또 만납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쁨이고 소망이고 또 우리도 이것을 바라야 될 텐데요. 바로 이 부활의 예수님을 다시 만나면서 예수님께서 바로 이 바울에게 확신을 주시죠. 우리 11절 한번 같이 읽습니다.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시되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네, 그러면서 뭘 주십니까? 바로 용기를 주시고요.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그런데 담대하라, 용기를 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로마를 이야기하시면서 사명을 주십니다. 너의 사명이 끝나기까지 너는 죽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네, 이 사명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죠. 네, 우리에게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 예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활하셔서요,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만나 주시고 또 동일하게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정말 두려움 가운데 떨고 있는 이 바울에게 나타나셔서 다시 한번 용기를 주시고 다시 한번 사명을 확인시켜 주시는 그 예수님, 바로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속삭여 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기도하시는 귀한 아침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또 저희가 우리 바울의 모습처럼 하나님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처럼 순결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다양한 처세술로 또 살기를 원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어떠한 상황에서도 순결하고 어떠한 상황에서도 지혜롭기를 원하시는데, 주님, 저희는 순결하기도 어렵고 지혜롭기도 어려운데 정말 거룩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순결하게 하시고 우리를 지혜롭게 하셔서 하나님 모든 어려운 길들을 잘 피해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어려운 때에 하나님 지혜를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지혜를 허락해 주시기를 소망하며, 무엇보다도 이 아침에 정말 우리 주님의 살아계심을 확인하고 또 우리 주님을 만나는 복된 기도의 시간 되도록 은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